그리고 마스크를 비행기에서 무조건 써야 됐어요. 그게 좀 신기했어요. 되게 한국에서는 마스크를 당연하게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사실 처음에 막 아시아에서 마스크 쓸 때 막 차별했잖아요. <laughs> 유럽에서랑 막 미국 쪽에서랑 마스크 끼면 막 차별했잖아요. 바이러스 취급하고. 근데 지금은 마스크 안 끼면 안 돼요. 다 껴야 돼요. <laughs> 너무 웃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좀. 남튼 마스크를 잘 끼고 왔고요. 저는 이 되게 화학 회사에서 쓰는 완전 단단한 3M 마스크가 있어서 이게 귀가 좀 아파요. 아무튼 이걸 쓰고 왔습니다. 코펜하겐 공항은 완전 다 닫았던데 여기는 쇼핑몰이 조금 열려 있네요. 지금 제가 그 가방을 예기치 않게 맡겨버려서 속옷을 사야 하거든요. 그래서 속옷이랑 양말을 좀 사서 가야겠어요. 좋은 생각. 저 버스를 잘못 내려가지고 조금 걷게 됐는데 여기 비건 약간 포장마차? <laughs> 같은 게 있어서 스무디를 좀 테이크아웃을 해가려고요. 목이 너무 말라서. 귀여운 가게네요. 거리는 그냥 평범하네요. 아무도 마스크를 쓰지 <gasps> 방금 저는 마리화나 냄새를 맡았습니다. <laughs> 저는 망고 아보카도 민트 스무디를 시켜가지고 여기 잠깐 벤치가 있어서 앉아서 먹으려고 앉았는데 여기 동네가 <laughs> 무서운 동네인 건지 약간 무서워요. 좀 홈리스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를 보고 막 말을 걸었답니다. 좀 무서워요. 밝으니까 괜찮겠죠. 뭐야. 무서워요. 들리시나요? 사람들이 막 얀 아니겠지? 소리 지르고 뭐야, 무서워요.
뭐지? 너무 맛있다. 종이 빨대. 아보카도 스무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되게 맛있네요. 망고, 아보카도, 민트? 민트랑 엄청 잘 어울려요. 뭐야? 그리고 약간 여기 무서운 이유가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, 지금. 그러면 쓰레기가 이렇게 뭐지? 빨리 가고 싶다. 근데 먹으면서 먹기가 좀 불편해가지고. 여러분, 저는 지금 <laughs> 그 사이에 굉장히 큰일이 있었어요. 지금 제가 호텔에 와 있는데요. 제가 다리가 삐었어요. 정말 즐겁지 않나요? 갑자기 제가 아까 그 스무디 먹고 이제 잠을 너무 적게 자가지고 피곤해서 약간 넋을 놓고 걷다가 진짜 호텔 다 왔는데 여기는 자전거 길이 너무 많아서 그 보도랑 사람 걷는 데랑 자전거 이렇게 턱이 있잖아요. 거기를 못 보고 거기서 진짜 심하게 접지른 거예요. 심하게. 진짜 심하게 접질러 버린 거예요. 그래서 넘어져서 무릎에 피나고 발목이, 그리고 제가 좀 많이 접질러 봐서 <laughs> 아는데 좀 정말 심하게 발목이 헷가닥 돌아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일어나서 어떻게 일어나지 못하고 그 자전거 거기 레인에 앉아있을 순 없으니까 살짝 비켜서 그냥 길바닥에 이렇게 주저앉았어요. 너무 아파서. 그랬더니 거기 앞에 있는 직원분이 나오셔가지고 저를 잠깐 들어와서 앉아서 좀 쉬라고 보셨나 봐요. 유리로 다 제가 그렇게 접질러져서 아파하는 것을. <laughs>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가가지고 거기 분이 붕대 주셔가지고, 근데 제가 발목을 정말 많이 접질러봐서 붕대를 감을 줄 알거든요. 다행히. 붕대도 감고 약간 앉아있다가 물 한 잔 마시고 이제 호텔에 들어왔어요.
근데 호텔에서도 이제 어떤 동양 여자애가 <laughs> 동양애가 갑자기 막 무릎이, 제가 심지어 오늘 흰 바지를 입었거든요. 무릎에 피를 흘리면서 막 절뚝절뚝도 아니고 제가 한 발로 뛰어왔어요. 뛰어니까 막 놀라가지고 얼음이랑 막 갖다주고 붕대 더 갖다주고 막 그 뭐야 진통제랑 얼음은 심지어 없었는데 사서 갖다 주시고 진통제랑 막 붕대에 붙일 테이프랑 이렇게 갖다 주셔가지고 일단 호텔에 들어왔고, 아니 들어와가지고 너무 막 눈물이 나는 <laughs> 거예요. 갑자기 너무 서럽고 갑자기 막 제가 원래 잘 접질이긴 한데 요즘 한동안 안 그랬거든요. 근데 갑자기 지금 이렇게 경유하는데 발목이 접질러서 내일 또 아침에 가야 되니까 병원을 가기도 또 그렇고, 그래가지고 너무 막 그러고 있다가 이제 연두랑 얘기하는데 연두가 공항에서 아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래요. 그런 다친 사람도. 그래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연락을 해서 내일은 일단 택시를 타고 공항에 갈 거고요. 공항에서는 이제 제가 타는 KLM 항공사에서 나오셔가지고 휠체어에 태워서 <laughs> 저를 모든 과정을 이렇게 같이 가고 비행기에 태워주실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내리면 또 마드리드에서 비행기 이제 다 도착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, 너무 더럽죠? <laughs> 가만히 앉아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를 이제 휠체어에 또 실어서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거를 예약을 해놨어요. 그게 정말 다행히도 그런 게 잘 돼 있나 봐요. 무료로. 그래서 그렇게 할 거고요. 배가 원래 고파서 근처에 테이크아웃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배달시켜가지고 먹었는데 나름 맛있었어요. 네, 그렇네요. <laughs> 정말 액땜 제대로 하네요. <laughs> 피곤해도 걸음은 똑바로 걸읍시다. <laughs> 제가 저에게 하는 말.
저는 저 택시를 타고 지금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요. 같이 사는 사람? <laughs> 이 도와주러 내려와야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보아하니 또 엘리베이터가 없네요. 스페인에 뭘 기대합니까? 왜 이렇게 안 오는 것인지 떠드는 소리만 들리네요. 인터넷도 없고 핸드폰도 안 돼서 묵묵히 기다려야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스페인 집에 잘 들어왔고요. 여기 같이 사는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짐도 위로 잘 옮기고 이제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친구랑 이제 얘기도 좀 했고 계약서 같은 것도 받고 그래서 입국을 잘 했고요. 스페인에 들어오자마자는 그 비행기에서 내려서 딱 공항에 딱 들어가자마자 경찰분이 막 오셔가지고 너 왜 왔어? <laughs> 이러면서. 근데 그렇게 막 무뚝뚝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제가 아무래도 휠체어에 타고 있다 보니까 <laughs> 친절하게 왜 왔니? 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 일하러 왔어. 주섬주섬 해가지고 막 계약서를 보여줬더니 그래 그래 안녕 이렇게 하고 보내줬는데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계약서에 서명을 안 했거든요. 근데 그걸 아무도 체크를 안 했다는 사실을. 그러니까 적당히 계약서를 훑어보는 정도로 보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짐 찾는 것도 직원분이 다 도와주시고, 그 공항에서 바로 딱 출구라고 하나? 그 이제 도착하는 거기 문 있잖아요. 거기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어떤 분이 앉아 계시고 거기서 안내를 해줘요. 너가 이제 앞으로 14일 동안 격리를 해야 한다. 그러면서 종이도 주시고 너 여기서 그 아까 썼던 그 입국 신고서에 있는 연락처 같은 거 맞지? 이런 거 확인하고 하시는데 워낙 줄이 길어서 그런가 되게 그렇게 꼼꼼하게 하는 느낌은 아니었고요. 심지어 저는 스페인어를 하는데도 말을 너무 빠르게 하셔가지고 완벽하게 모든 건 알아듣지 못했는데 그거를 별로 개의치 않으셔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다 알아들었다고 믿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뚜두두두두두 하고 보내주셨고, 열 체크도 해요. 이렇게 열 체크하고 그렇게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암튼 무사하게 왔고요. 이제 짐 정리를 조금 하고 밥을 좀 먹으려고요.
저는 방금 밥을 시켰습니다. 우버이츠에서 시켰는데 비빔밥이 있길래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. 짜잔! 스페인에 와서 먹는 첫 끼는 비빔밥. 비빔밥에 버섯이 무슨 이렇게 아주 통으로 들어가 있네요. 표고버섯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런 일이 절대 없기를 바라지만 정말 혹여나 타지에서 이렇게 저처럼 다쳐서 좀 걸을 수 없을 정도의 상태가 되신다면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그런 서비스를 꼭 이용하세요. 구글에 그냥 공항 이름이랑 special assistant 이렇게 치면은 다 assistance 이렇게 치면은 다 나오니까요. 아무래도 미리 예약을 하는 게 좋겠지만 이런 사고는 미리미리 생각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꼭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저의 스페인에서의 생활도 기대해 주시고, 제가 스웨덴에서 못 올렸던 영상들도 차근차근 만들고 있으니까요. 그것도 잘 봐주세요. 그럼 안녕. 감사해요. 구독, 좋아요.